석가모니의 인생조언. 모든 일은 마음이 근본이다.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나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를 따른다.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이 모든 일은 마음이 근본이다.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맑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즐거움이 그를 따른다.
누군가가 저를 비방하고 저를 무시하고 미워하고 욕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고 내버려두고 피하고 인내하고 그를 상대하지 말아라. 그러면 몇 년 뒤에는 그들이 그대를 보게 될 것이다. 그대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상대가 받지 않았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인가? 그 선물은 선물을 준 상대의 것이 된다. 그렇기에 상대방이 내게 욕을 했으나 받지 않았으니 그 욕은 원래 말한 자에게 돌아갈 것이다.
행복해지려면 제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까요?
행복은 마음의 평화에서 온다. 건강은 최고의 선물이며 만족은 최고의 자산이며 믿음은 최고의 관계이다. 그러나 마음의 평안보다 더 행복한 것은 없다. 마음 공부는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것이다. 멀쩡한 사람은 약이 필요 없다. 내 마음만 편안하다면 부처도 찾지 않는다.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부처인데 뭐하러 부처를 찾겠는가. 하지만 몸과 마음 중 어느 곳이 불편하다면 그것은 탈이 난 것이다. 마음이 불편하다면 뭔가가 막혀 있는 것이다. 그 막힌 것을 뚫으면 시원해진다. 마치 마음이 아예 없는 것처럼 걸리는 느낌이 없을 때가 최고로 좋은 것이다. 내 마음이 가장 편안하고 완전한 상태가 곧 무아이다. 마음은 마치 물과 같다. 마음이 탁할 때는 잘 보이지 않지만 마음이 고요할 때는 모든 것이 투명하게 보인다. 행복의 시작과 끝은 오로지 그대의 마음 속에 있다. 오늘의 내 모습은 내가 생각했던 결과이다. 무엇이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될 것이다. 마음에서 모든 것이 나온다. 세상사 모든 것은 나의 마음 상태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 나쁜 길로 나를 유혹하는 것은 적이나 원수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마음이다.
지나간 일이 자꾸 후회가 됩니다. 이럴땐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아라. 흔들리지 말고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 없다. 진심을 다해 살 수 있는 순간은 지금 현재뿐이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은 죄악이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간에 당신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지나간 일에 대해 언제까지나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는 일을 두고 계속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영혼과 정신을 위하여 살고자 마음먹은 사람은 깜깜한 집에 등불을 비추어주는 사람과 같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꿋꿋이 이겨내기만 하면 영혼은 밝아질 것이다.